네, 포스코DX 보겠습니다. 자, 포스코디엑스가 팔만 원까지 올랐다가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씩 이렇게 주가가 빠졌습니다. 자, 그러면 다 빠졌다고 보시면 돼요. 자, 제가 무슨 근거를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느냐. 자, 첫 번째, 이걸 아셔야 되는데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먼저 반영하면서 주가가 상승합니다. 그쵸? 상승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어야 돼요. 그럼 이걸 딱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시죠. 어, 더 좋아질 수 없을 것 같은데 그럼 내리기 시작해요. 그러면 프리미엄을 받았었던 걸 반납을 하겠죠. 반납을 하는 상황에서 어디까지 내려져요? 주가가 먼저 올랐고 더 좋아질 수 없어서 내렸고 내리는 과정에서 실적은 올라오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죠. 왜? 주가보다 실적이 더 늦을 수밖에 없으니까. 주가는 매일 변동을 하고 급등할 때는 하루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상한가씩 이렇게 가고 한 달 동안 많이 올라가는 건 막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씩 올라가는데 이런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실적보다 주가가 뭐 늦다, 뭐 실적, 뭐 실적 확인하고 사야 된다 그러면 맨날 뒷북을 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쵸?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특성을 이해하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은 에코프로, 그쵸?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홀딩스 일제히 반등 구간에 들어갔습니다. 자, 보세요. 에코프로 사 점 삼 퍼센트, 에코프로 비엠 사 점 육 퍼센트, 에코프로 머티 십삼 점 구 퍼센트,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 오 퍼센트, 그리고 포스코 홀딩스 일 점 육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게 뜻하는 바가 무엇이냐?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자, 그 내용을 제가 하나하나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차전지에서 대표 종목이라고 볼 수 있는 뭐 에코프로 비엠을 볼 수도 있지만 지금 그 포스코 디엑스를 보고 있으니까 포스코 퓨처엠으로 제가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네, 어, 기간을 조금 길게 갈게요. 여기 칠십만 원까지 올라갔었던 작년 칠월 이후에 주가가 쭉 빠졌습니다. 이십칠만 원까지 몇 프로 빠졌죠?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빠졌죠. 이렇게 성장성이 훼손되지 않더라도 주가가 가격보다 먼저 올라갔을 때는 정말 큰 폭의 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유월 달에 악재가 하나 있습니다. 공매도를 다시 풀어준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다고 추가적으로 내려갈 수 있을까요? 먼저 반영한다니까요. 포스코디엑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포스코디엑스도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추가적으로 내려가기 위한 조건이 달성이 안 됩니다. 이미 내렸기 때문에 주가 프리미엄이 어느 정도 받아 있었다는 건 오케이, 사실이다. 하지만 그 프리미엄을 모두 해소할 정도까지 내렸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내릴 수 있는 환경이나 가격 조건 자체가 잡히지 않는다는 거죠. 이런 부분을 이해했을 때 우리가 수익을 어느 정도까지 볼 수 있는지 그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자, 조회를 제가 누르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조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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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회 계속 누르고 있죠. 조작이 불가능합니다, 이건. 자, 일육구사 화면, 키움증권의 어, 자동일지 수익률 비교 차트 화면입니다. 일월 일일부터 유월 육일까지 내 계좌 수익률은 사백 퍼센트가 넘고요. 그리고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정확하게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특성을 이용한 돌파 구간에서만 공략을 해냈다. 어떤 종목을 공략했는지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가지고, 어, 포스코디엑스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까지도 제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디아이입니다. 반도체 관련주고요. 에이치비엠 장비를 납품한 게 아니라 납품한다는 내용 때문에 큰 폭으로 상승세를 보인 겁니다. 그쵸? 디아이예요.
어때요? 정확하게 돌파 구간, 저가에 사지 않는다. 제가 저가에 사서 고가에 팔았다면 운 좋게 하나 걸렸네, 이렇게 말 겁니다. 그쵸? 근데 어떻게 됐어요? 저가에 사지 않고 확인하고 매수를 했다. 이 가격대가 끊어서 보잖아요. 얼마나 높은 가격대인지 보십시오. 확인하고 매수한다. 자, 최근에 제가 이건 삼월달 이야기예요. 뒤로 가면 갈수록 수익을 계속해서 봤어요. 십삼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받고 십삼 퍼센트 수익은 유월 오일 어저께입니다. 자, 그리고 내용 한번 보세요. 어, 최근에 원전 관련주 강하죠. 첫 번째 제가 원전 관련주 매매한 게 두산입니다. 어떻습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이것조차 확인하고 매매를 했죠. 디아이 첫 번째 시세하고 같죠. 근데 이 구간에서 어떻게 했어요? 확인하고 다시 확인하고 매수 십사 점 칠 퍼센트, 이 주 안 걸렸죠. 그 다음에 매매한 게 다른 원전 관련주인 우리 기술이다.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확인하고 매매를 했죠. 아까 전이랑 같죠? 이 주 안 걸렸죠. 이십삼 점 육오 퍼센트. 이런 정도의 상황을 꾸준하게 내가 만들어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그쵸? 제가 가격 돌파한 이후에 매매를 한다. 하지만 이 주 안에 털고 나와야 된다. 단기 보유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단기 보유 전략에 대한 부분은 제가 소통방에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가격을 잡고 타점을 잡고 이평선과의 이격도 조절을 해 갈지를 소통방에서 모두 알기 쉽게 다 공유를 하고 있는데, 자, 최근에 여기서 나온 아까 전에 디아이랑 뭐 두산에너빌리티 보셨죠? 피에스케이 홀딩스 유월 오일입니다. 어저께예요. 피에스케이 홀딩스까지 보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 계속 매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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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상황을 내가 내 스스로 만들어야 된다. 이런 매매를, 즉 가격대에 대한 부분, 그리고 돌파 구간 이후에 나와야 되는 확인 과정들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걸 내가 실전에서 사용을 하려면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런 부분을 제가 대폭 줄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소통방에 와서 같이 배우시고요. 이평선의 이격도를 포함해서 내가 어떤 식으로 차트를 봐야 되고 그 차트 기준에서 우리가, 어, 다시 나오는 그 재돌파 구간, 그쵸? 이런 정도의 수익을 내기 위한 이 재돌파 구간에 대한 부분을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같이 공부를 해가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이어가는지, 그리고 이걸로 인해서 어느 정도까지 수익이 발생했고 심지어는 계좌 수익이 몇 프로 발생했는지까지 제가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포스코디엑스의 상황을 보자면 명확하게 볼 수 있는데 무조건 소통방에 들어와서 실시간 타점 기준에서 보셔야 정확한 내용을 파악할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이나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그쵸, 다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포스코디엑스 보자고요. 포스코디엑스는 뭐예요? 그동안 제가 방금 전까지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은 좋아지는 부분입니다. 근데 포스코디엑스는 뭐예요? 나빠지는 부분이 이제는 나와도 상관이 없어요. 왜? 주가가 프리미엄을 받고 있지 않는 가격대까지 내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뭘 해야 돼요?
효율을 높여야 된다. 효율을 높이는 건 뭐예요? 보유기간을 줄이는 겁니다. 그러려면 뭘 해야 돼요? 아까 전에 제가 보셨죠? 저가에 잡은 거 보셨나요? 전 한 번도 저가에 잡으려는 노력 자체를 해본 적이 없다. 근데 계좌 수익이 저렇게 막 네 배씩 이렇게 터진다. 이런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뭘 해야 돼요? 가격을 확인하고 내가 매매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춰가야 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럼 포스코디엑스가 지금 최악의 국면을 지나가고 있는 이 상황에서 가격 확인은 어디까지 나온다는 거예요? 최소한 이십이 평과 육십이 평의 전환점까지는 기다리자. 그러려면 첫 번째 이십이 평 돌파해야 이십이 평 위로 주가가 탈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 육십이 평 돌파해야 이십이 평이 육십이 평을 돌파하면서 정배열 구간으로 만들 수 있죠. 지금 첫 번째 구간까지 와 있습니다. 이십이 평 수렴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건 다중바닥 구간을 만들 수 있다. 뭐 쌍바닥을 이야기를 할 때 오른쪽 엉덩이가 왼쪽 엉덩이보다 높아야 된다 자꾸 이러던데 이렇지 않아도 됩니다. 그쵸? 보통 이런 경우가 나왔을 때는 그쵸? 이런 식으로 이게 뭐예요? 헤드앤숄더 패턴입니다. 이런 부분을 우리가 눈에 딱 보여야 돼요. 그쵸? 자, 역 헤드앤숄더가 어떻게 되는지, 고가에서 헤드앤숄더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부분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을 정도로 차트를 꾸준히 보고 가격 판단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가격을 먼저 보고 차트를 보는 이유는 실적보다 주가가 더, 가격이 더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이고, 이런 부분을 우리가 꾸준하게 이해를 했을 때 아까 전에 보셨죠? 여기 제 계좌 수익률만큼 일월 일일부터 유월 육일 이 정도의 상황을 만들 수 있으니까, 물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실시간 타점이 필요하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고요. 단기 보유 전략을 모조리 사용해서 매매를 제가 장 시작 전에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원전주 계속해서 수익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쵸? 오셔서 어떻게 매매가 진행되는지 다 같이 공부를 해 가시면 되고, 저도 공부 안 하면 무조건 깨져요. 그래서 같이 공부를 해 나가면 외롭지 않고 좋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단기 보유 전략 관련된, 즉 매매 전략을 어떻게 끌고 가야 되는지를 제가 여기 포스코 디엑스의 단기 보유 전략, 그쵸? 단기 보유 전략은 뭐예요? 이 주라 그랬죠? 어떤 식으로 제가 매매 진행하는지 다 보였죠? 이 주 동안 내가 수익 전환을 시킬 수 있는 가격을 어떤 식으로 잡을까? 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주 동안 수익 전환시키면서 진행하는 단기 보유 전략에 대한 부분을, 그쵸? 요 부분을 이용해서 제가 포스코 디엑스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디엑스 또는 어, 포스코 디엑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어, 포스코 디엑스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한다. 포스코 디엑스는 최악의 상황을 먼저 반영했다. 더 이상은 프리미엄을 받고 있지 않다. 그럼 그 프리미엄을 받고 있지 않았을 때는 우리가 확인하고 매매하는 상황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고요. 그 확인하는 부분에 대한 매매를, 그쵸, 우리가 어떤 식으로 판단하고 어떤 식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지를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 있죠. 항상 매매하는 과정에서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하자는 겁니다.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했을 때 뉴스가 나오는 것보다 어떤 호재가 나오는 것보다 더 빠르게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최저점에 대한 생각보다 보유기간을 줄이려는 노력이 주식 투자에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강조를 드리는 부분도 가격을 보자. 그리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가격 외적인 부분은 없다고 이야기를 누차 드리고 있죠. 자, 이 계좌는 실제 제 계좌입니다. 오일공팔 이이이구. 제 계좌에서 실제로 이런 종목이 내가 얘기했는데 올랐어요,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제 계좌에서 매매한 내용을 모두 다 인증을 함으로써 어떤 식으로 매매가 진행되는지 그 부분을 확인시켜 드리기 위함이고, 중요한 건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자, 일월 달부터 오월 달까지 그 중에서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았을 때 어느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하겠습니다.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에이치엘비입니다. 자, 실제 여기, 어, 매매 마크 내역 조회를 누르면 실제 제가 매매한 구간들이 나오고요. 문제는 여기 십이월 달에 나왔었던 신고가 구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월 달, 일월 달에 역시나 고가 돌파를 했고요. 그리고 이월 달부터 오만 칠천오백 원까지 상승하는 그런 부분이 발생을 했죠. 자, 그리고 삼월 달, 자, 역시나 반도체 종목군입니다. 일월과 이월 달에 반도체 시세가 준비하는 과정이 있었고, 그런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보인 자람 테크놀로지, 어떤 상승이 나왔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거죠. 자, 내용 보시면 삼월 달에도 매매를 한 디아이고요. 사월 달의 상황 같은 경우에는 삼월 달보다 큰 폭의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오월 달, 자, 이 종목도요. 삼월 달부터 공략이 진행됐지만 오월 달에 적극적으로 매매를 한 결과 어느 시점부터 공략했고 언제부터 시세가 발생했는지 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공통점을 반드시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공부를 하셔야 되고, 고가 돌파가 왜 나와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즉 싸게 사면 안 되는 이유, 그리고 뉴스보다 빠르게 사는 그런 부분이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실제 매매 내역을 토대로 인증을 한 겁니다. 자, 실제 매매 내역을 토대로 인증한 내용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 눈치 빠르신 분들은 다들 보셨을 것 같은데 모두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이 되었다는 점, 나도 신고가 구간 그리고 고가 돌파하는 그 구간에 공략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이 신호를 받아볼 수 있는지 그 내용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제 채널에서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누르시면 링크가 나오고요. 이 링크를 어떤 영상이라도 제가 다 달아놨으니까 이 부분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유튜브 구독자만의 이벤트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프로의 타점 신호 받기 이렇게 내용이 있고요. 여기 밑에 내려보시면 성함, 연락처, 그리고 인증번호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건 구독자 인증을 받기 위한 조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성함은 본명이 아니라도 상관없지만 연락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문자를 드리고 어떻게 고가 돌파 구간을 공략해야 되는지 그 실시간 타점에 대한 부분을 연락처를 통해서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연락처 기입하시고 인증번호 받고 눌러주시면 여기 인증을 할 수 있고요. 대략 한 십 초면 모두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밑에다가 매수 매도 문자로 신호받기 클릭하시고요. 이 밑에 무료 신청하기 누르시면 제가 고가 돌파하는 구간에 종목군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